Hi everyone! 안녕하세요. 오잉글리시 영어 원서 직독직해 강의를 맡은 신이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독해를 잘하는 사람들의 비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 다 영어 독해 잘하고 싶잖아요. 그쵸? 아니, 근데 어떤 사람들은 독해를 정말 술술 쉽게 잘한단 말이에요. 제가 그들의 비밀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되게 궁금하시죠? 자, 오늘 일 강이에요. 독해 잘하는 사람들의 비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그들의 비밀이 뭘까요? 단어 실력이 좋아서? 아니요. 그렇다면 문법 실력이 뛰어나서? 아니요. 그것도 아닙니다. 독해를 잘하는 사람들은요, 바로바로 독해 전략을 효과적으로 쓸 줄 안다는 것인데요. 바로 이 전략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흔히 독해 고수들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독해를 할 때 쓰는 비밀 전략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secret strategy를 오늘 이 시간에 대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첫 번째. 자, 독해 잘하는 사람들은요, 바로 이 top-down strategy라는 걸 쓴다고 해요. top-down strategy 해석하면 위에서 아래로 가는 전략이란 뜻인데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독해를 하는 모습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쵸? 독해를 할 때 우린 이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top 위에 해당하는 부분이 바로 우리 머릿속을 말해요. 우리 머릿속엔 뭐가 있죠? 네, 배경 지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통해서 얻는 배경 지식, 글에 관련지어서 하는 배경 지식이 있고요. down, 밑으로 내려가면 글을 독해할 때 읽어나가는 글, 텍스트가 있죠? 따라서 top-down strategy라고 하는 것은 이 배경 지식을 이용해서 글을 읽어나가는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